오늘은 시편 백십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애굽에서 나오던 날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놈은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시편 백십사 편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사건이 출애굽 사건이죠. 많은 역사학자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출발을 출애굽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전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개인적인 경험에 머물렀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경험되고 고백되었던 구원의 사건은 출애굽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한 민족이 경험하는 놀라운 사건이 된 것이죠. 시편 백십사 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는 출애굽 사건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역사적으로 이 시편을 출애굽의 구원을 기억하는 유월절에 불렀다고 합니다. 이렇게 과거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는 시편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과 고난과 위기에 처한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기대와 희망을 노래하는 것이죠. 일 절은 출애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서는 이미 출애굽 사건의 시작과 함께 약속의 땅 가나안이 준비되었고 마련되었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 이미 약속의 땅 가나안을 하나님의 거룩한 집 성소와 하나님의 거룩한 땅 영토로 성별해 놓으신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계획들을 아는 것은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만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신비에 속한 일입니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말씀을 듣고 모리아산으로 출발해서 이삭을 제물로 드린 아브라함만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양을 발견했습니다. 가나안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임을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 땅이 우리의 밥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던진 자에게만 그물이 찢어지도록 거두는 역사가 경험되는 것입니다. 오늘날과 같은 코로나 시국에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은 여전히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복이 있음을 믿고 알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이죠. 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출애굽 이후 광야의 역사를 시적인 표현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오 절, 바다가 도망하고 요단이 물러갔다. 사 절과 육 절, 산들이 뛰놀고 작은 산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다. 칠 절, 땅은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었다. 팔 절, 반석을 쳐서 못 물이 되었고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다. 누가 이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합니까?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자가 경험하는 것들입니다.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걷는 자가 경험하는 것들이죠. 경험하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따라가면 경험되어지는 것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경험하면, 보여주시면, 열어주시면, 복을 주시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따라가면 드디어 경험되어지는 것이고 보여지는 것이며 열린 문을 경험할 것이고 예비하신 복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믿음으로 말씀 따라 순종의 발걸음을 걸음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길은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고 육의 느낌으로 느껴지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 버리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따라 믿음 버리고 세상을 쫓아가지만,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눈으로 주님 보게 하시고 영적 귀로 주의 음성 듣게 하시며 성령님이 이끄심의 순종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도록, 그리하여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을 날마다 맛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